스승님의 스승의 날 행사를 사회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봉우선생님 탄신 122주년 스승의 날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여러 어려운 곡절마다 우리나라를 지켰던 그 애국 소년들을 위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30만이 죽었어요.
묵념. 오늘 천제의 제주로 참여해 주시고 천제 행사 준비에 물심양면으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신 대종교 청도 단군성전 허귀숙 전무님 일어나 주십시오. 허귀숙 전무님. 민족 종교협회 사무총장이신 윤승길 총장님, 영화감독이고 평화인권당 당대표이신 이정희 대표님, 홍수표 개천민족회 총재님.
이런 자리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참으로 영광스럽고 한 줄로 기뻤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죄를 짓다 보면 꼭 그 봉우 어르신 댁에 제가 있었고, 마침 그 정신세계사라는 출판사의 사장이 제 동기입니다. 거기 놀러 갔다가 여러분들도 앞으로 참 언제 늦었다 생각할 때가 정말 빠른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열심히 공부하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앞날에 조금 더 보탬이 되는, 그리고 한국 단학회 연정회가 그 조그만 자리에, 아니 자리에 조그만 그 공이라도 세울 수 있는 날이 펼쳐지기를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여러 가지 봐서 사람도 다 바뀌고 이 선생님께서 목표하시고 삶에 대한 진리를 가르치신, 그리고 선생님께서 한 가지 더 하신 일이 이제 대종교의 총연결도 계시고 사회적으로는 충청남도 교육위원 부위원장도 하셨습니다. 그때 그 학교를 지어주신 겁니다. 동네 사람들이 산에 있는 나무를 숯을 만들어가지고 팔아서 그 학교를 지었는데 거기.
대종교에서는 우리 봉우 선생님을 총전교로 모셨고 도형로임이라고 합니다. 3000년 대운이 온다. 우리 민족이 인류 역사의 시원이고 우리 민족이 종교의 시원이고 우리 민족이 역사의 시원이다. 전 인류와 개벽되어서 신문명의 시대를 연다. 정신지도국으로 우뚝 선다. 세계가 가장 영위하고 싶은 나라, 이제 세계가 가장 닮고 싶은 나라가 대한민국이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민족의 시대가 오고 우리 역사 시대가 밝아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상이 무엇입니까? 일찍이 아세아의 황금 시기에 그 빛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마음엔 두려움이 없고 머리는 높이 쳐들린 것. 아, 동방이여 깨어났어. 나의 조국이여 깨어났어. 타고리가 그런 얘기를 하죠. 그 동방의 등불이 뭐냐? 25시 작가 게오르기 선생이 전 세계를 다니다가 한국에 주목합니다. 아, 한국의 사상이 세계를 인도한다. 인류를 구제할 민족이 어디냐? 코리아다. 그런데 21세기를 이끌어갈 그 동방의 코리아의 사상은 뭐라고요? 홍익인간. 홍익인간 사상이 인류를 융합하고 인류를 하나로 묶고 인류를 통제하는 대사상으로 코리아가 인류를 구원할 위대한 민족으로 떠오른다. 떠올라요, 안 떠올라요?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상의 주인공으로 오늘 우리는 천재를 지냈습니다. 고종황제가 1897년 천재를 지나고 대한제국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이런 성스러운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는 천자다. 우리는 세계 일꾼이다. 우리 같이.
하는 사람이 부족하고 공부한 사람이 부족한 나라가 늘 남한테 뒤떨어지는 거지. 남한테 의논할 거 없이 우리가 잘못해서 그렇거니 이렇게 하면 되고. 그래서 이 공부하는 것이
좀도령이라는 건 성의 정가가 아니야. 바를 정자, 말이 바르고 도를 닦고 한 사람으로 그가 이제 대통령이 되든지 뭐가 되든지 똑똑한 놈이 나오는 것이 그게 좀도령이지.
2년 전에 세종문화회관 부설 세종홀에서는 노래를 제가 한 곡 선사를 해드렸는데, 오늘 환구단과 천재 강의를 하실 윤명철 교수께서 조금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오늘 참석이 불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천문유초가 한문으로 돼 있어 잘 못 봤다. 근데 번역을 해 주셨으니 굉장히 고맙다 하고 간 것까지는 좋은데 그때 또 뒤에 한 말씀 하셨어요. 천문을 공부를 하고 관측을 하셨더니 3000년 대운이 우리나라에 찾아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우주에는 수많은 우주파가, 그러니까 별에서 오는 그 우주파가 있는데 평소에 우리는 그 우주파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근데 그렇게 익숙해져 있는데 혜성이 지나가면은 거기 교란작용이 일어납니다. 마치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우리 어렸을 적에는 텔레비전을 보면은 한창 재밌게 보고 있는데 기차가 지나가면 지지직거려요. 그죠? 그런 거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 우주파가 오고 있는데 혜성이 지나가면서 지지직 하는데 잠깐 지나가면 잠깐 괜찮고 오랫동안 헤매면서 지나가면 여기 사람들이 이제 그 영향을 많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동양에서는 그 별점을 빠르면 3개월 안에 그 영향이 나타나고 늦어도 3년 안에 나타난다. 그래서 3개월에 딱 나타난 거가 세종대왕 승하. 물론 요즘에 이런 말 하면은 믿지 않을 분들이 많죠. 그런 미신을 믿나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3년 안에
그래서 저는 그 사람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커뮤니케이션은 뭘로 이루어지죠? 언어로 이루어져요. 단어를 모르면은 어떻게 돼요? 바보다 그거죠. 바보. 왜냐하면 단어가 없으면은 뭐가 없어요? 행동이 없어요. 행동을 할 수가 없어. 예를 들면 마이크 그런데 마이크라는 단어를 모르면 이게 눈에 보이질 않아요. 응? 아주 놀랍게도. 그러니까 단어가 모든 것의 시작이다 그거죠. 커뮤니케이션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속으로도 얘기한다 그거죠. 속으로도. 여러분들 여기 여성분들 중에 젊은 여성분도 있지만 선을 본다 그럴 때 서로 대화할 때 어떻게 해요? 상대방한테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 몇 마디를 머릿속에서 굴리죠. 속도가 엄청 빠르죠. 응? 보통 90마디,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 90마디를 굴리고 난 다음에 그중에 선정해가지고 하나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루에 그 양을 봤을 때는 거의 90% 이상이 다 intrapersonal communication이에요. 자기 내부의 스스로의 대화예요. Intrapersonal communication. 근데 지금 우리는 뭐를 공부하고 있어요? 제가 이 언론학을 했었습니다만은 저 학교에서도 보면 위에 있는 빙산 위에 있는 10%만 가지고 공부를 하고 밑에는 거의 다루질 않아요. 밑에 있는 것을. 예를 들면 위에 있는 거 제대로 하려면 밑에 있는 게 잘 돼야 되죠. 그렇지만 위에 있는 것만 훈련하는 사람이 있어요. 밑에 있는 건 없어도. 그게 누구죠? 아나운서라든가, 혹은 법학을 전공한 정치가라든가 이런.
그것은 매우 황홀하고 아득하고 깜깜하지만 물을 보존하고 유를 지키면 졸지에 이루어진다. 호흡 수련을 해 나가면 100일이면 공력이 신령스러워지고 잠잠히 상제에게 조회하면 일기면 하늘에 날아오를 수가 있다. 현명한 사람은 깨닫기가 쉽고 우둔한 사람은 행하기가 어려운 것이다. 대모성이 비로소 들어와 비추니 저 몇 번이나 풍랑 속에 나루를 건넜으며 몇 번이나 험준한 고개를 넘었던가. 정마대운 가물금방 심시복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